Girl, you gotta take it all, baby. And I'll be the therapist for the day. That's okay. Yeah.
지금 valet을 맡겼고 터미널로 가는 길. 여기서 이제 1터미널로 가야 됩니다. 타는 곳은 타이항공이기 때문에 가볼게요. 우버는 이렇게 7번에서 아니면 저쪽 9번에서 나와서 건너면 바로 탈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복도는 이렇게 생겼고 나쁘지 않음. 그냥 가성비 죽인다. 그리고 약간 river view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그치? 오, 식당 view 죽이는데? 나쁘지 않다 진짜로. 이거는 제가 그 아코르 멤버십 실버라서 <laughs> 받은 welcome drink. 얼음은 안 주네. 아, 왜냐면 내가 테이크아웃을 to go 하겠다고 해가지고 얼음은 없이 그냥 받았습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난리네. <laughs> 왜 이래? 뭐 어쩌라고. <laughs> 난리 아니야 이거? <laughs> 왜 이래? 너 한국말 알아들어? 왜? 많이 이거 중독이다.
Is gonna come to our concert next year. See you soon.
Are you guys having fun? Thank you.
우리도 보고 싶었어요.
Nomor satu dulu ya. Nomor satu terlebih dahulu. Silakan ke
네, 저희가 그간 많이 스포도 많이 했고 어떤 형태로 나갈지도 많이 얘기를 드리긴 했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2023년의 마지막 달을 정말 여러분들이랑 꽉 채운 듯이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하루하루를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보내고 싶은 마음으로 만들었으니까 다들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ke, harapannya adalah oke, dan terakhir kan NCT 127, NCT kan datang untuk acara SM Town ya kan? Nah, terus kan datang hari ini datang untuk acara fan signing event. Kan beda acara nih. Gimana sih perasaannya? Kita pengen denger yuk.
네, 그때는 terima kasih.
그때는 이제 SM타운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인도네시아에 좀 저희가 이렇게 구경할 곳들을 많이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 되게 좀 더 한층 가까워졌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번에는 또 그 가까워진 마음으로 또 시즈니들과 또 가깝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하이바이까지 다 끝나고 마무리 멘트 제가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Oke, kalau begitu kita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또 곧 겨울 앨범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곧 이제 콘서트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통역해 주실 건가요?
네.
네네네.
네. Oke, baiklah, terima kasih sudah hadir hari ini dan juga sebentar lagi akan ada winter album kami. Mohon dukungannya dan juga akan ada konser kami juga. Mohon dukungannya. Terima kasih banyak.
네, 그럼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Katanya nih, kalian bagaimana perjalanannya ke sini?
잘 왔어요?
Oh, 네.
감사합니다.
아니, 가루다 비즈니스를 탔는데 2C 2번 C gate인데 진짜 멀다. 진짜 거의 한 5분 걸은 것 같은데 이럴 수가.
안녕 서울.
저는 물론 저는 그냥 스케줄을 가는 거지만 누나에게는 정말 좋은 추억, 나중에 돌아봤을 때 정말 추억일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재밌게 그냥 어디든 가줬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구독, 알림, 몰라, 몰라, 다 해, 그냥. <laughs> 좋아요 눌러.